기어다니고 있어. 진짜. 어, 또 사라졌어. 어떻게 된 거야? 정말 게임이 deep dark하구만. Deep dark fantasy. 어? 약간 이번 챕터는 환각과 공포가 환각적인 게 좀 있네. 계속 그래왔지만. 아니 어쩌다 정신병원에 그냥 어 일이 써가지고 간 것뿐인데 이, 이 꼴이. 야! 설마 안 보이는 새끼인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왜? 왜 안 죽냐 도대체. 몇 대를 쳐야 되는 건데. 너 왜 그래? 내가 끝까지 샷건을 치게 만들어야 돼? 너 같은 놈한테? 뿅이다 임마. 나 샷건 쓰게 하지 마라. 민감하다. 아마 주먹으로 맞는 것보다 회복하는 양이 더 많아서 그러겠지? 아 이거 medikit을 지금 써마라. 지금 피가 개피긴 한데 왠지 주사기 한 개쯤은 더 줄 거라는 믿음으로 지금 어? 버티고 있긴 한데 왠지 이래놓고 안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ooks like I have to get down.
어디가! 정말 내 의도를 무시하는 게임이군. 좋아, 안되겠다. Medikit 아끼려고 했는데 하나 써야겠어. 아, 이 상태가 되는구나. Medikit을 쓰면. 이 보스전에서 못 쓸 거네 이거. 골로 가네. 뿅. 성냥. 일이삼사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자, 체크포인트를 또 찍었어요. 문네이트님 초콜릿 다섯 개, 공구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런 곳은 좋지 않은데요.
Hmm, locked.
자, 잠겨있어.
Need to find a key card.
keycard가 필요하다 이거죠. 저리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울프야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지나가던 총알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섯 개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이구! 간신히 내가 피쳐먹었는데 이 새끼야. 이러면 쓰겠어? 어딨어? 어딨냐고? 어딨냐고? 너의 움직임이 보여야 돼. 이쪽으로 와봐. 그렇지. 도망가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한 대 더 치고. 자, melee attack으로 위치 파악해서 한 대 또 치고. 자, 또 melee attack으로 한번 melee, melee, melee. 현무살법! 야! 으이씨. 자, melee attack으로 위치 파악해서 한 번 더. 우버러버님 별풍선 이백 개 오천사십오 번째 맞나? 팬클럽 감사합니다. 저의 사리사욕을 아유 말하다가 이 새끼야 나 회복약 없다고 없다고 이 빵꾸똥 빵꾸똥꾸야. 아, 이런 잡몹 진짜. 네, 저의 사리사욕을 아름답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버렸? 그래, 나 내 사리사욕 좀 챙기자. 나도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역시 이걸로는 답이 없네요. 이거 잡으려면 샷건 써야겠다. <laughs> 진짜. 이게 이런 게임 잘하려면 딴 거 필요 없어. 어떤 위치에서 어떤 아이템 써서 넘어가는 게 빠르냐만 알면 되는데 그걸 외우는 게 제일 빠른데. 이십님, 어, 이삼사님 별, 초콜, 아, 별풍선 이십 개 오천사십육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지나가던 총알님 초콜릿 사십사 개 감사합니다. 그걸 모르니까 딱 그만큼만 플레이하면 되는데 쓸데없는 잡, 잡, 잡스러운 움직임이 많아지면 게임이 어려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으로는 샷건으로. 뾰뾰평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여기 있구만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여기 있어. 그렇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자, 한 번 더. 자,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데미지는 이걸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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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피통 봐. 너 진짜 잡몸 맞니 너? 너 잡몸 맞아? 맞냐고 이 새끼야. 와, 결국 샷건 두 번을 쓰게 만든다. 머리 싸움 데미지 더 많이 받겠지. 근데 얘가 순식간에 사라지는데 웬만한, 웬만큼 적응이 안 되는데 머리를 쏠 수 있을까? 바는 탄 잘 안 줬어요. 바도 탄은 별로 안 줬어. 중요한 탄은. 그냥 쉽게 쉽게 모아서 갈 수 있는 루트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랬지. 삽질 안 하고 탄을 모을 수 있는 루트. 최적의 루트. 이것만 따라하면 개나 소나 바이오하자드 사 한다 막 이런 게 있어서 그랬지. 자, key card를 얻었는데 얘가 일어나지는 않겠죠? 어, 주사기 하나 얻었다 드디어. 아유, 드디어. 자, 이제 돌아가면 되는데 돌아가는 와중에 또 뭐가 있을지 몰라. 근데 저 녀석도, 저 녀석들은 못하겠지? 저 녀석들을 암살은 못하겠지. 애초에 안 보이니까. 그래. 그래, 이샹 새끼 들어왔구나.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난 그냥 갈게. 일일삼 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저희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무시를 무시무시하게 해야 돼. 아, 또 나오네 저놈. 너 어디 가냐? 이 챕터, 이게 챕터 몇 가지 있을까? 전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거라서. 자, 일단 계속해서 쫓아 내려가 보자. 리볼버님 초콜릿 여섯 개 감사합니다. 뭐야? 어? 뭐하는 짓거리야 저건? 어우, 발 아파. 어, 오래 앉아있었더니 다리가 저릿저릿하다. 어우, 허리 아픔 이러죠. 이건 또 뭐야?
문이 생겨났어. 선택을 해야 되나? 그래, 이 전설의 엿보기 구멍. 저 어느 쪽을 선택을 하지? 저 일단 꼬맹이 있는 쪽, 있던 쪽부터 먼저 한번 가보자. 왜 바닥에 이렇게 구멍이 많이 뚫려 있대? 아, 이 선택해야 되는 거야? 선택 안 하면 이 밑에서 뭐가 쭉쭉 올라오는 막 그런 건가? 그런 느낌이야. 자, 일단 봤을 때, 그림을 봤을 때, 그림을 봤을 때 이게 있어. 해베라, 해바라기 같은 게 있다고. 좋아. 이걸 택하겠어. 어우, 다행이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실패하면은 이게, 이거에 올라오고, 그래. 실수를 하면 이게 올라오고, 성공을 하면 얘가 죽고, 그런가 봐. 그런 필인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자, 이번 건 뭘 선택해야 될까? 잠깐 일단 기다려봐. 자, 또 문서가 있어. 정말 중요한 내용이겠지만 나는 몰라. 어머, 몰라요. 자, 이건 것 같아, 이번에는. 그렇지. 여기 그림이 이 그림이 있었잖아. 아무것도 모르고 이걸로 찍는 거지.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야. 찍고 찍고 또 찍는 인생. 오, 잠깐 여기 뭐가 생겨나는데? 자, 마지막으로 여기. 자, 이번에는 그림이 뭘까? 어? 어디 보자. 오케이. 이거다. 그렇지.
Assimilation of subject's consciousness. Initial symptoms, sharp pain in brainstem at centered on insertion point, followed by gradual onset of hemorrhaging as capillaries dilate.
어우. 어어어.
Degradation, individual strong suicidal tendencies.
뭐야?
They lose who they are and become clay, completely reshapable in my image. But not me. Something keeps me from staying completely within.
어우, 느낌 있네. <clears throat> 부들부들하네 아주 그냥. 어? 어, 잠깐, 이거 동료 형사잖아. 조셉. 헤이 조셉.
Thank God you're okay.
I don't know what I am, but it's definitely not okay.
괜찮지 않다 이건 같은데.
You brought me here?
당신이 날 여기 가지고 왔어요? 데리고 왔어요? 어? 핑크립스님 별풍선 다섯 개 오천사십칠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Jesus, what happened? My head feels like... like... Do you hear that?
We need to get out of here.
저 소리 들려요?
Can you move?
움직일 수 있어?
Yeah, I...
Joseph!
이런 조셉, 조셉. 이게 동료가 뭐야, 설마 내 주사기를 얘한테?
I've still got a little fight left in me.
진짜? 아, 다행이다. 안 썼구나. 그래, 썼으면 내가 용서를 못했을 거야. 용납할 수 없었을 거야. 나도 없는데 지금. 그래, 어휴, 큰일 날, 큰일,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빡쳤을 거야. 동료고 나발이고, 씨.
Let's get out of here fast.
자, 일단 이쪽으로 나가야 하는 건지 반대로 나가야 하는 건지 모르겠다. 내가 이쪽으로 들어왔으니까 그렇지? 그래, 못 나가네. 제 쪽으로 가는 게 맞네요. 야, 너 먼저 멋대로 가지마! 조셉! 좋아, 여기로 이놈을 끌고 들어와서 그 전에 아이템이 아이템. 좋아, 아이템 방이군. 아이템 방이 아니군. 에라이 뿅. 넌 일단 타고 봐 임마.
자, 탄. 나도 방심하다 좀 움찔했어. 샷건탄. 자, 일단 이놈을 끌고 와야겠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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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많잖아!
Keep your eyes peeled.
야야야야. 야, 조셉, 잠깐만 있어봐. 조셉. 조셉! 조셉, 난 지금 이걸 노리고 있어, 조셉. 그래, 조셉. 조셉! Fire! 또 fire! Fire, fire! 그렇지, 잘한다, 조셉. 조셉! 조셉! 어우, 조셉. 조셉 실력이 장난이 아닌데, 조셉. 아유, 탄, 내 탄, 아까운 내 탄. 야, 자셉, 자셉이 약하네. 총기 데미지가 약해. 아이, 새끼야, 너. 자. 야, 근데 그 많은 놈들을 죽였는데, 어떻게 한 놈도. 야! 세상에 죽을 거면 내 총 안에 한 발, 한 방 맞고 죽지. 쪽팔리게 빗나갔잖아. 세상에 어떻게 내가 조준을 안 되겠다고 조준을 하는 순간 죽을 수가 있지? 이런 니들 짰니? 안 되겠어. 써야겠어. 이런 순간 갑자기 무너져 내리다니. 이런 조셉. 아, 근데 탄 진짜 안 준다. 여덟 마리, 여섯 마리 이렇게 잡았는데도 막. 하, 진짜. 어, 그래도 뭐 이것도 고정탄 개념이려나? 특정 위치에 고정탄이 있는 막 그런 느낌일까?
나중에는 약간 타임 어택식으로 무조건 달리 죽어라 달리면 될 것 같은데 바프처럼. 업글만 좀 잘하면. 적들 위치만 안다면 말이야 사실. 어? 아 이런. 어? 아니 너 왜 일어나고 지랄이야! 야 조셉! 조셉 싸! 아 이 새끼야 발로 쳤어 아크 임마. 내가 탄을 쓰게 만들지 말랬지. 한글판이 이십구일날, 이십팔일날 나와요. 근데 이십구일날인가. 그러니까 이 게임 한글 국내 퍼블리싱 하는 회사 중에 한글 저작권 협상, 한글판 낼 수 있는 저작권 협상을 소니가 갖고 있거든. 권한을. 베네스랑 어떻게 잘 짝짝꿍 했나봐. 그래가지고 액박 원판, XBOX 삼백육십판 다 안 나오지만 한글판으로 플스포랑 플스쓰리 버전은 나와요. 이십구일날. 원래 같이 발매되기로 오늘, 오늘 같이 콘솔 버전도 발매되기로 했었는데 연기가 됐어. 뭐 물량 찍다가 공장에서 불이 났든 뭐 했나봐. 그런 경우가 많죠. 네. 요즘에는 한글판, 그러니까 물론 영문 버전 발매하고서 나중에 한글판 내는 경우도 꽤 있는데 뭐, 뭐 착오가 있었나봐요. 아 잠깐 이건데. 아유 키 헷갈려. 아직도, 아직도 키 헷갈리네. 게임 시작한 지 세 시간 십육 분이 되는데. 네, 그래서 제가 영문판, 제가 원래 영문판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걸 왜 하냐면 제가 바하프를 너무 재밌게 해서 그래요.
This looks pretty sophisticated. Why would they put a bomb like this?
오, 야 이거 잘못 입력하면 폭탄, 폭탄하나?
Do you think we can get past it?
Stand back. Let me see if I can disarm it.
자, 이걸 해체할 수 있을 것 같아 자기가. 그러다가 뒤지면 너 진짜 안 돼, 조셉. 조셉 딱 터져가지고 또 뭐 연병하는 거 아니야 막 다쳐가지고 막. 어 뭐야 이건 또.
What is it with this sound? I thought it was something electronic.
잠깐만 조셉, 조셉! 너도 설마 이런 너마저. 아니 믿었건만 조셉.
어? 잠깐 원래대로 돌아왔어.
Joseph, after Connolly, I thought...
어떻게 된 거야, 조아셉?
I don't know what came over me.
이건 대체.
I, I haven't been feeling well, but...
Look, let's just get out of here. There's something wrong with this place.
자, 일단 여기서 나가자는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걸 한번 깨야 하드코어 최고 난이도가 해금이 되기 때문에. 어, 근데 그것도 하면 또, 아, 아우, 정신없을 것 같은데. 듣기로는 적들한테 스치기만 해도 죽는다는데 하다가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은데. 멘탈이 나가다 못해 하늘로 승천할지도 몰라. 최고 난이도는 그 정도라고 하더라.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풀피에서도 한 대 잘못 스치면 죽는데 무조건 은신을 하든 스텔스 스킬을 하든 뭐 그러라 이거겠죠?
We need to move.
자, 여기 또 save point가 있는 것 같아. 소리가, 그래, 이 소리가 들리면 save point가 있구나. 어, 근데 시점이 내가 웬만한 쓰리디 게임 해가지고 머리가 안 아픈데 머리가 아파. 이거 시점이 진짜 좀 애매하다.
I knew it.
자, 또 열심히 모아왔으니까 업그레이드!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 melee damage를 한 번 더 올려볼까? 좋아. 그다지 효율성이, 효율이 있을 것 같진 않지만 한번 해보지 뭐. 자, 이렇게 하고, 그렇지. 장탄수 일단 shotgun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 느낌이. 내 기분 탓일까? 음, 그리고 shotgun 장탄수를 올려놓자. 일단 기본 무기는 업그레이드 해봤자 거의 안 쓰니까, 안 쓸 것 같으니까, 특정 상황 아니면. 원래 항상 미카미 게임이 그래왔거든. 뛰는 모션이 약간 진짜 섀도우 오브 댐드랑 비슷해. 근데 난 이거 그래픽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 물론.